거 뭐 종이로 뽑아서 팩스로 보냈건 뭐 정말 들고 갔건 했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동그라미가. 이게 동그라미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좀 크니까 제가 그 변경 처리할 때 한번 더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발주가 끝이 났어요. 그러면 이제 실제로 물건을 챙겨서 내보내셔야 되죠. 그러면 출고관리의 장보기 하기 전에 라벨 출력 하셔야 되죠. 자, 이건 일, 이 차 공통이니까 알고 계셔야 돼요. 장보기 라벨 출력으로 들어가요. 그러면 요 특정 날짜에 조회를 하면 내가 출력해야 될 라벨 목록만 떠요. 자, 여기서 원산지 바꿔줘야 되죠. 원산지 그냥 귀찮아서 놔두면 안 되죠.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상품으로 정렬하고요. 그러면 한 날 들어가는 깐대파는 양, 보통 원산지가 같죠? 그러면 깐대파, 깐실파, 뭐 이게 범위를 요렇게 세 개를 같이 잡아요. 여기 같이 잡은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대구, 대구, 엔터 하면 요 세 개가 동시에 다 바뀌어요. 하면 얘네들은 요게 출력이 될 건데 출력 한번 해볼게요. 그 이제 걱정인 건 이거죠. 출력물이 다 다르죠.
네.
네, 다 달라서 저희가 최대한 많이 넣어놨긴 했어요. 근데 안 맞으면 맞춰서 쓰셔야 돼요. 그 좀 어느 정도는. 근데 제가 최대한 많이 넣어놨어요. 한번 보세요. 얘는 그냥 양식지에 출력되는 거예요. 보통 라벨지에 칸 막 그려져 있고 내용만 출력하시죠. 그건 얘예요. 이걸로 출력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게 실제 선이 있는 거예요. 선 보이죠? 맞죠? 아, 보이면 이상한 거예요. 병원 가보셔야 돼요. 실제로 선은 그 종이 쳐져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고, 다른 거 해볼게요. 어, 이런 것도 있어요. 얘는 아예 공지예요. 공지에 그냥 내용만 다 찍는 거예요. 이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참 좋아하는 양식인데 아무도 이렇게 쓰진 않아요. 얘는 라벨지 아시죠? 그 폼텍 이런 거. 폼텍의 그 주소 라벨지예요. 실제로 주소 라벨지에 저희가 크기를 맞춰 놓은 거거든요. 요거 출력하시면 돼요. 요런 선 튀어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떼면 얘는 안, 안 출력, 안 돼, 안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더 좋은 건 이게 있어요. 라벨 시작 위치. 오늘 다섯 개 출력하고 이만큼이 아까운 거예요. 그러면 시작 위치를 오 번으로 잡아요. 그러면은 얘가 오 번에서 출력이 돼요. 제가 봤을 때 굳이 라벨지에 출력하실 이유가 없어요. 맞죠? 이렇게 이제 다섯 번째부터 출력되는 거거든요. 이게 위치가.
그럼 저 라벨 지적이 있는 건 저거 저렇게만 써야 돼요. 우리 지금 쓰는 라벨하고.
네. 자, 커스터마이징 하는 방법 좀 알려드릴게요. 라벨 출력 설정이라고 있어요. 여기 라벨 종류가 여러 개가 있어요. 이 중에서 내가 쓰고 싶은 거 선택해서 사용으로 체크하시면 아까 그 목록이 뜨는 거예요. 자, 근데 이런 양식도 아니고 내가 직접 한번 할 거야. 세부 설정. 그래서 맞춰야 돼요. 얘는 어떻게 맞추느냐? 내가 그 라벨지를 스캔해요. 스캔한 다음에 배경으로 불러 올려요. 있나?
뭐 있으면 불러 올리면 그 선이 보이겠죠, 뒤에. 그러면 거기서 이거 맞추는 거예요. 자, 발주처의, 발주처의 위치는 어디냐, 이렇게 놓고, 이런 식으로 발주처 위치 놓고, 뭐 위치 놓고, 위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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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으면 내 양식 딱 맞아 들어가겠죠. 여기 항목이 많아요. 이 중에 없으면 얘기하시면 제가 목록을 계속 넣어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맞추시면 웬만하면 다 맞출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네. 그럼 라벨 출력했죠? 그러면 이제 얘를 물건을 챙길 거예요. 자, 물건을 챙길 때는 자, 내일 거를 챙기겠다. 삼월 구일자 했고요. 자, 여기 출력이 몇 개가 있어요. 장보기 출력, 내역서 출력, 납품서 출력이 있는데요. 제일 먼저는 보통 장보기 출력을 해요. 장보기 출력하게 되면 얘는 매입처별로 뽑혀요. 매입처별로. 자, 경매에 사는 거는 뭐다? 어느 학교다? 이렇게 챙길 거예요. 요렇게 해서 얘는 내리면 물건 챙기시는 분이 하는 건데요. 이거 안 쓰시는 경우도 있어요. 이거 맞춰서 쓰시면 돼요. 얘를 안 쓴다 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제 요거는 어쨌든 장보기는 이, 이걸 챙기기 위한 용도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얘를 한번 출력을 하면, 자, 얘를 출력을 해서 물건을 내렸어요. 그러고 나면 마감을 꼭 해주세요. 마감을 하면 되게 편리하거든요. 마감을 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내일 물건 챙길 걸 챙겼다고 해서, 자, 구일 걸 챙겼어요. 내가 구일 걸 내가 마감하는 거예요. 확인, 저장했어요. 그러면 내가 지금 출력해서 내린 이후에 선생님이 요청이 와서 변경되는 사항 있죠. 걔가 수정으로 나중에 자동으로 뜰 거예요. 그러니까 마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마감을 해 놓으시고요. 출력물을 내렸고요. 그 다음에 내역서 같은 경우는 방법이 뭐 학교별로 할 건지 기사별로 할 건지가 있어요. 저는 기사별로 학교별로 다 의미가 없겠죠. 학교가 한 개니까. 아니네요. 기사별로 해볼게요. 그래서 출력을 하면 이제 배송 기사분한테 종이를 줘야 되는데 한 기사분이 한 세네 군데 가죠. 그러면 세 개가 딱 붙어서 나와요. 지금 차량 번호 일, 이, 삼, 사가 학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하네요. 네. 다섯 개를 하네요. 자, 이렇게 잘려서 나올 거예요. 그러면 쭉 붙어서 나오는 이게 실제 내일 들고 들어가야 되는 물건이에요. 그 다음에 납품서, 얘는 학교 서류로 보내야 되는 내용이에요. 삼월 구일 날 내가 이만큼 학교가 있어요. 전체 선택해서 납품서 출력, 전체 선택을 할게요. 납품서 출력, 이거는 학교 선생님한테 주는 서류예요. 보통 이거 한 달치 다 뽑아서 한번 보내고 나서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죠. 한 달치 다 뽑으려면 여기서 날짜를 한 달치 조회하신 다음에 다 전체 선택해서 한 번에 다 뽑으시면 돼요. 얘는 하루하루 뽑을 때는 하루씩, 한 달치는 한 달치. 이렇게 하면 출력물이 다 된 거예요.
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평상시에는 선생님이 뭐 이거 바꿔주세요, 저거 바꿔주세요 하겠죠. 그러면 수주 변경 등록이라는 게 있어요. 수주 변경 등록이 들어가시면 이제 학교를 선택을 하면 학교별로 들어가야 되는 날짜가 쭉 떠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이 자, 구일날 내일 건데 막 오늘도 바꿔달라 그러죠. 자, 내일 거에 뭐 햄을 이 킬로그램에서 삼 킬로그램로 바꿔달래요. 바꿔달라고 하는데 자, 서류에 반영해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미반영하다는 경우도 있어요. 선생님 서류에 반영해 줄게요. 아니면 미정, 미반영하면 어, 나중에 고추장으로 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미반영 숫자가 바뀌면 정산하셔야 되죠. 나도 뭐 그냥 줄 수는 없으니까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정산, 그리고 즉시 발주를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즉시 발주를 하게 되면 발주서가 바로 떠요. 이렇게 수정 발주서가. 그러면은 원래 이였는데 삼입니다 하고 팩스 보내면 그 사람이 딱 받는 거예요. 좋죠? 네, 고맙습니다.
어,
자, 이렇게 하면 <laughs> 발주서까지 다 보낼 수 있는 거예요.
어, 잠깐만요.
자,
그 품목에서 더블 클릭해야 그 수정란이 나옵니까?
네네네네.
수정란이 나오고 그러면 이에서 삼으로 바뀌면은 삼 짝하는 숫자만 바로 나옵니까?
네. 네.
아니면은
최종적으로 내, 아, 아까 발주서요? 발주서요?
아니면은 그 비고란 같은 게 있어가지고 뭐 이인대 삼입니다 하는 게 우리가 알아보긴 더 좋잖아요.
그런 건 안 쓰셔도 돼요. 아, 그런 거 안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보통 지금 변경하실 때 뭐 이 킬로그램 추가합니다 이런 거 쓰시죠. 그런 건 안 쓰셔도 되는 게 출력을 해보면, 네네네.
근데 잠깐만요, 선생님. 이에서 삼으로 바뀌면은 이자가 일 추가돼가 삼으로 바로 나오잖아요.
네네. 여기 변경 전, 변경 후 여기 나오네.
그런 이렇게 나옵니까?
조정량은 한 개인데 증가합니다.
어, 어, 예, 예.
선생님이 바꿔달라고 해서 비고를 치면 여기 비고 나와요.
그러고 그러고 앞으로 청구만 하면 발주서 나갈 때 학교 선생님 사양으로 그게 다 가는지 아니면 우리 조사한 내용으로 가는지 그거는 어디서 선택할 수 있는지.
네. 발주서요? 아, 그거는 알려드릴게요. 그거 어차피 왔는 김에 말씀드릴게요. 여기 매칭 상품 있고 학교 상품 있죠. 매칭 상품으로 하게 되면 업체한테 갈 때 매칭된 걸로 가고요.
발주.
학교로 가면 학교 걸로 갈 거예요. 보통 학교 걸로 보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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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근데 웹발주도 마찬가지예요.
아.
웹발주도 학교 걸로 발주를 하면 이 차 분들은 학교 스펙대로 받으실 거고요. 매칭 상품으로 받으면 다 매칭된 채로 넘어올 거예요. 왜냐면 내가 단가를 공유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 차 분들은 잘 안 해주시긴 한데 매, 그, 내 같은 거래처 있죠. 내가 일 차도 하고 이 차도 한다. 그러면 매칭 상품으로 넘기시면 돼요. 그러면 두 번 매칭 안 하셔도 돼요. 됐죠? 자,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고요. 자, 변경은 이렇게 단순하게 들어가서 수량 하나 바꾸거나 날짜 하나 바꾸거나 그런 경우도 있고요. 일괄로 다 바꾸는 경우도 있어요. 한번 다 바꿔볼게요. 일괄 변경. 그래서 매입처 상품 변경해서, 자, 원래 뭐 이거 땅콩가루를 땅콩가루를 원래 정든이었어요. 근데 얘를 정든 말고 있을까요? 뭐 산들쌤으로 바꾸겠다. 이렇게 하면 내가 가지고 있는 요 기간에 납품되어야 할 땅콩 가루가 다 얘로 바뀐, 다른 매입처로 바꾸는 경우에요. 자, 업체가 안 된대요. 그러면 다 바꿔야 되죠. 그럼 요렇게 바꾸시면 돼요. 그럼 요 날짜 기간에 이렇게 한 번에 다 바뀌어요. 서류 반영 미반영은 보통 이런 경우는 미반영하죠. 굳이 뭐 내가 물건 못 구해서 하는 거니까 미반, 반영할 필요 없으니까 요렇게 하시면 돼요.